피지크 경기가 끝나면 곧 이어 비키니 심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선수분들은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셔서 전광판 좌우로 나누어 서주시기 바랍니다. 전광판 좌우로 나누어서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피지크 심사를 해주신 심사위원 여러분들은 무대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대 오른쪽으로 가셔서 시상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심사위원분들 이동해 주시고요. 자, 시상은 루키 쇼트, 루키 톨, 피지크 쇼트, 미디움, 톨, 시니어 순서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지크 루키는 조정현 심사위원님, 최채무경 심사위원님, 이대원 심사위원님, 유원철 심사위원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피지크 루키 부분. 이따가 미디움에서 심사할 거거든요. 저기 저쪽에 보면 피켓 있어요. 그거 챙겨서 앞으로 와요. 아니, 내가 챙길게. <laughs> 원래 그 메인 샷이 없어졌는데 피켓 싸우면 한 번 바로 찍고 바로 빠져야 돼.
선수분들 좌우로 좀 나눠서 서겠습니다.
자, 선수분들 잠시만요. 비교 심사가 또 나왔습니다. 시니어 부분에서 비교 심사가 나와서 선수분들 좀 약간만 뒤로 밀착해 주시겠습니까? 자, 비교 심사
네, 심사위원님들께서 지금 시상을 도와주시려고 대기하고 계셨는데 비교 심사가 나와서 다시 한 번 더 비교 심사 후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또 착석해 주셔야 됩니다. 자, 비교 심사 번호는 101번과 333번.
네, 시니어 비교 심사 있겠습니다. 101번과 333번 선수분은 무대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101번 선수와 333번 선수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진 선수님과
자, 뒤쪽에서 정렬해 주시고요.
네, 333번 선수님.
자, 그리고 심사에 방해가 될 수 있어서 선수분들은 뒤로 좀 밀착해 주시겠어요? 무대 뒤쪽으로 좀 밀착해 주시겠어요? 자, 그러면 quarter turn 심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사위원분들 준비되셨나요? 자, 그러면 진행합니다. 선수는 line up! 선수 turn right! 선수 무대 뒤쪽을 향해 turn right! 선수 turn right! 선수 무대 정면을 향해서 turn right! 선수 포즈 그만! 자, 두 분 선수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무대 옆쪽으로 잠시 나와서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점수가 집계되는 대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식 순서는 physique 부분, 루키 쇼트 부분, 그리고 루키 톨 부분, 그리고 physique 쇼트 부분, 그리고 톨 미디움 부분, 톨 부분, 시니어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비교 심사는 없겠죠?
네, 자,
네, 우리 심사위원님들은 다시 무대 오른쪽으로 가서 시상에 네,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점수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physique 루키 27세 이하 쇼트 부분 점수를
네, 공개.
공개하겠습니다.
네, 호명되는 선수분은 무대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Top 10을 발표됐고,
192번 6위, 5위 209번, 4위 13번 선수님이십니다. 시상에는 조정현 심사위원님이 시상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선수분들은 들어와 주시고요. 3위 공개합니다.
네, 3위에는 채채무경 심사위원님께서 도움을 주시겠습니다. 3위 220번. 네, 축하드립니다.
자, 2위 발표합니다. 7번 선수.
네, 이대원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자, 대망의 1위 발표하겠습니다. 273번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1위는 유원철 심사위원님이 시상을 도와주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1위 선수는 무대 앞에서 기념 촬영 하겠습니다.
네, 1위 선수님은 무대 앞쪽에서 개인샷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로피를 머리 위로 들어주시고요.
네,
머리 위로.
1위 선수님 머리 위로 트로피 들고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 머리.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피지크 쇼트 부분이죠. 심사위원님은 홍성수 심사위원님, 김성권, 이승호, 이승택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겠습니다.
자, 점수 공개해 주세요.
네, 피지크 쇼트.
자, 6위 127번, 5위 45번, 4위 107번 선수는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6위 127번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5위는 45번 선수. 자, 4위는 107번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이어서 3위 발표합니다. 275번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275번 선수님. 네, 김성권 심사위원님께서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자, 2위 발표합니다. 142번 선수.
네, 이승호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1위는 108번 선수.
피지컬 쇼트 맞으세요? 트로피가 정확히 전달이 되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1위 선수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앞에 야광공 보시고요. 자, 트로피 머리 위로 들어주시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지금 루키 부분 방금 루키 쇼트 부분 4위에서 5위, 6위 입상하셨던 분들 잠시만 이쪽으로 보여주시겠어요? 쇼트 부분 4위, 5위, 6위 선수입니다. 루키 쇼트 부분 4위, 5위, 6위 선수.
등수에 맞게 트로피가 나갔는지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잘못된 선수님은 무대 오른쪽에 반납하시고 저희가 올바른 걸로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다음 부분 점수를 공개해 주세요. 자, top 10이 공개됐고요. 자, 6위는 331번, 5위는 105번, 4위는 164번 선수. 무대 앞으로 나와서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위가 331번입니다. 자, 선수분들은 나와주시고요. 자, 3위 선수 발표하겠습니다.
네, 3위 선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147번. 네, 나트비아 송호범 팀장님과 사진 촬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촬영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2위 공개해 주세요. 자, 326번 선수입니다.
네, 326번 선수. 네, 차진석 선수였죠?
자, 1위 선수를 발표하겠습니다. 148번 선수 소정원 선수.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미디움 부분 점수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top 10이 나왔고요. 자, 6위 178번, 9위, 5위 199번, 4위 111번 선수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시상은 김성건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고 있으십니다. 네, 3위는 유원철 심사위원님께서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의전을 하시는 분은 트로피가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지금
지금 미디움 부분 시상 중입니다.
네, 미디움 시상하고 있습니다.
미디움 부분.
미디움. 네, 지금 피지크 미디움 부분이죠. 네, 미디움 부분. 네, 지금 톨로 대체해서 트로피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지크 계속 순위 발표해 주세요.
자, 3위 선수는 149번 선수입니다.
네, 149번.
자, 2위 선수 발표하겠습니다. 222번 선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222번. 네, 홍성수 심사위원님께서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자, 이어서 대망의 1위 선수 발표하겠습니다. 1위는 276번
네, 이다윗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겠습니다.
차대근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선수분 앞으로 나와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자, 이어서 피지크 톨 부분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잊어줘도 상관없어요.
네, 시상에는 이승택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점수를 공개해 주세요.
네, physique tall 부분입니다.
자, 6위.
Physique tall 부분.
네, 톨 부분 6위 153번, 5위 263번, 4위 241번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승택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6위 153번 선수입니다. 자, 5위 263번 선수.
4위 241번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세 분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승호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3위 선수 발표하겠습니다. 72번 무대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72번 이황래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트로피 3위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3위.
자, 이어서 2위 선수 발표하겠습니다. 2위 146번 선수.
네, 146번 이대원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톨 부분 2위. 네, 축하드립니다.
자, 대망의 1위 발표합니다. 1위는 501번 선수
네, 501번 이상원 선수 맞으시죠? 이상훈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시상에는 홍의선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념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위 선수.
네, 머리 위로 트로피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으로 조금 더 나와주시고요. 자, 한 번 더 찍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physique 시니어 부분.
네, 시니어 부분을 발표하기 앞서 physique 부분에서 트로피를 잘못 가져가신 분들은 무대 앞쪽으로 갖고 나와주시면 저희가 순위를 변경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니어 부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Top 10이 나왔고요.
네, 피지크 시니어 부분 6위에서 4위.
6위 278번, 5위 333번, 4위 101번 선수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승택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278번, 333번, 101번 선수
네.
축하드립니다. 자, 333번 5위 축하드립니다. 4위는 101번 선수 축하드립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3위 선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위 축하드립니다.
315번 선수
네, 이승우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시니어 3위, 네, 315번 문상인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2위는 6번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심사위원은 이대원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대망의 1위 선수는
네, 5번 축하드립니다.
5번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홍의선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1위 하신 선수님들은 무대 뒤쪽에 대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1위 하신 분 남으신
자, 1위 선수분들은 그랑프리전을 준비해 주시고요.
트로피.